네, 첫 소식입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0.75% 수준까지 내렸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한 경제 위기 상황에 대응하겠다는 건데요. 우리나라가 0%대 기준금리에 진입한 것은 사상 처음입니다.
한국은행은 임시금융통화위원회를 열어 기준금리를 연 1.25%에서 0.75%로 0.5%포인트 전격 인하했습니다. 지난해 7월과 10월 두 차례 인하로 역대 최저 수준이었던 기준금리는 또다시 하향 조정되면서 0.75%까지 떨어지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0%대에 들어선 건 처음입니다. 한국은행이 임시금통위를 열어 금리를 인하한 건 9.12 테러 직후인 2001년 9월과 금융위기 때인 2008년 10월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한국은행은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심화됐고 그 영향으로 금융시장이 흔들리고 국제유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다면서 금리 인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앞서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기준금리를 1%포인트 한꺼번에 인하하면서 미국의 기준금리는 제로금리로 돌아갔습니다.
Good afternoon. I'd like to welcome our guests listening online, as well as everyone who is going forward.
이 때문에 우리로선 통화정책 여력이 생겼고 원래 일정보다 앞당겨서 예상보다 큰 폭의 금리 인하를 단행했다는 분석입니다.
Will tailor the Volcker Rule's requirements by focus inhibit otherwise peaceful trading activity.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와 함께 내일부터 금융중개지원대출 금리를 연 0.25%로 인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금융중개지원대출은 시중은행의 중소기업 대출을 촉진하기 위해 한국은행이 저리로 은행에 자금을 빌려주는 제도로 중소기업의 자금이 흘러가도록 돕겠다는 겁니다. 오늘 주식시장은 미국의 금리 인하 소식에도 코로나19 공포감에 외국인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3% 넘게 급락하며 1710선, 코스닥도 3% 넘게 하락하면서 500선으로 밀렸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226원에 장을 마무리하면서 4년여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TBS 이민정입니다.